그래도 명색이 내가 과장인데 좀 시범이라도 하다가 못하면 과장 하라 그래야지. 아니, 그거 어디 그런 법이 어디 있어. 참나원. 그거 좀 꺼내가지고 해봐요.
아, 이거 제일 좋은 걸로 사오기는 했는데.
어, 꺼내야 돼. 아, 또 나 쳐다봐요? 여는 것도 못 열어서? 환장하겠네, 내. 뭐, 뭐, 어떻게 이러고 웃고 앉았어. <laughs> 이렇게 열면 되잖아.
아,
어.
아 역시 과장님이시다.
이러고 또 넘어간다니까, 뭐. 이러고 넘어간다니까.
아, 웃기다.
응.
두꺼비집이라는 거 있죠?
예, 예. 두꺼비 한강 나, 나가면요.
한 번 더, 더 신고.
아니요, 뭐 어떻게 하면 열어지지.
한 번 더 꽉 눌러봐. 어.
응.
남사원 저거 내리고 와. 그거만 내리면 돼, 그거만.
아, 예.
아, 그렇게 벌벌 떨지 말고 하나만 내리면 된다니까, 일로 와, 이제. 근데 이거 동그란 건데 이거 긴 거 사왔잖아.
예?
이게 동그란 건데 이거 긴 거 사왔잖아. 이거 보고 사왔어? 아, 참나. 이거 좀 해봐, 해봐, 빨리. 어. 아, 쳐다보지 말고 이걸 해야지. 쳐다보지 말고 이걸 해야지. 얼른 하라고.
과장님, 제가 이거 붙잡을게요.
아, 참네.
단단하게 안 넘어지게 올라가세요.
아유, 내가 미치겠어. 아니, 하는 척이라도 하고 해야지.
아, 이제 배우는 사원한테 자꾸 시키시면은.
아, 배우기는 뭐, 일 년이 넘었는데 그 세월 동안 아무것도 안 배우고 그냥.
근데 이거는 처음 해봤어요. 근데 과장님은 몇 년 돼서 과장까지 올라왔으니까 해봤을 거 아니에요.
아니, 나도 이거 처음 하지. 나도. 나도 지금 처음 하지.
아이, 과장님!
아, 참 미치겠다, 이거. 아유, 사원 잘못 또 갖고 이거 참.
단단하게 붙잡았습니다. 올라가세요.
아, 좀 가서 해봐. 아, 좀 해보고 못하면은 날 보고 해라 그래야지. 그렇게 나를 그대로 시켜 먹으려고 들으면 어떡해.
과장님, 키를 재봐도 봐요.
아, 그거 좀 과장님, 과장님 좀 부르지 말고 저거라지 마. 아유, 어.
올라가는 데는 조금 나보다 그래도 키가 작고 조금 그래도 젊은 사람이 올라가 봐야지 휘청거려.
아니, 키가 그렇게 뭐 이상한 소리 하지 말고 저거 좀 해봐. 어.
내가 단단히 붙잡았어요.
아니, 그러니까, 아니, 내가 붙들을 테니까 한번 올라가서 해봐. 해보고 그렇게 앙탈을 부리든가 해야지. 어, 좀 해봐.
아이씨.
야, 아유, 참.
붙잡아요. 과장님, 꽉!
아유, 이게 누가 과장인지 모르겠네. 참내와. 그것도 벌벌 떨고 있어. 네, 참내와. 그것도 벌벌 떨고 있어.
이게 틀렸어요. 뒤로 더 가요.
예.
아유, 웃기다. 아유.
어. 아유, 그렇게 하지 말고 밑에 거를 이렇게, 이렇게 돌려야지. 응.
그리고 이쪽 돌리면은 이쪽에 과장님이 여기 올라와서
아니야, 돌려. 아이, 돌려, 돌려. 아니야, 돌려.
더
아이, 돌려, 돌려. 아이, 안 넘어져. 빨리 돌려. 안 넘어진다고 얼른 돌려.
과장님 한번 올라가 보세요.
아니, 나, 아니, 나 올라가자.
일단 일단 올라가 보시라고요.
아, 그래, 알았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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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알았어.
응.
나는 안 붙들어줘. 내려 올라간다니까, 이렇게. 그러니까 빨리 와. 빨리 흔들지 말고 다시 해. 아, 다시 해봐. 빨리 해봐.
아, 번개같이 올라갔다 내려왔네.
아, 빨리. 야, 여기서 딱 맞으니까 해봐.
어느새.
내가 여기 맞춰놨으니까 빨리 올라가 봐. 가만히 있어. 어우, 잘하네. 내가 붙들어줄게. 어, 형광등이 없다.
이 근데 여기 왜 이게 왜 이렇게 생겼어?
어? 그러게. 근데 이게 없어서 갈아, 갈아야 되나 보다.
아, 희한하네.
근데 저거 어떻게 하는 거야?
봐요, 과장님도 처음 보시잖아요.
아, 그러게. 나도 이거 처음 봤네. <laughs> 이게 엘이디라서 이게 없나 봐. 어? <laughs> 이거 어떻게 하냐? 이거 어떡하냐?
가만있어. 일단은 장갑을 끼고. 이걸 안 껴서 못하는구나, 우리가. <laughs>
<laughs> 아, 톱은 내 거네.
그래도 공구는 일단 어. 만져보고 꺼내야 뭐가 어떻게 돌아가는지 알 거 아니에요.
아니, 이거 톱을 가지고 이거를 쓸 것도 아닌데 이걸 꺼내면 어떡해. 내가 참 미친다니까 다른 거.
아유, 옆 뾰족한 게 있으니까 이제 우울증 같은 거 필요 없겠죠?
어. 어.
그 우울증이라는 게요, 사실은 마음먹기 달렸어요.